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죠. 연금저축과 IRP를 활용하면 최대 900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다고요. 그런데 이렇게 질문하신 분들이 많습니다. 선생님, 그럼 900만 원 넘게는 안 넣는 게 맞나요? 추가로 900만 원 더 넣을 수 있다던데 그건 뭐가 좋죠? 오늘은 바로 이 추가로 납입하는 900만 원을 어떻게 활용하면 세금뿐 아니라 수익까지 챙길 수 있는지, 그리고 이게 왜 강력한 무기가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개념부터 정리하겠습니다. 연금저축과 IRP를 합산하여 1년에 최대로 납입할 수 있는 금액은 1,800만 원입니다. 1,800만 원을 다 납입해도 세액공제는 최대 900만 원까지 가능합니다. 즉 절반까지는 세금 절약에 직접 반영됩니다. 그럼 나머지 900만 원은 뭐냐? 세액공제는 없지만 연금계좌 안에서 운용되며 세금이 뒤로 미뤄지는 장점이 있습니다. 즉 비과세 구간처럼 운용하다가 인출 시점에 전략적으로 세금 최소화가 가능합니다. 보통 주식이나 ETF 펀드 투자에서 수익이 나면 바로 세금을 내야 하죠. 국내 주식은 수익을 실현했을 때 세금이 없지만 채권, 해외 ETF 등은 수익을 실현했을 때 배당소득세가 바로 부과됩니다. 그런데 연금 계좌 안에서는 이 세금을 즉시 내지 않고 55세 이후 내가 원하는 시점에 연금을 개시했을 때 세금을 냅니다. 이걸 세금 이연 효과, 과세 이연 효과라고 합니다. 세금을 내지 않고 굴리면 그 금액까지 함께 투자되기 때문에 복리 효과가 극대화됩니다. 또한 일반 계좌에 비해 금융소득 종합과세 걱정을 안 해도 됩니다. 매년 1,800만 원을 투자한다고 가정하겠습니다. 이 금액을 수익 실현 시 세금을 내야 하는 일반 계좌와 과세 이연되는 연금 계좌에서 투자한다면 어찌 될까요? 연평균 수익률은 7%로 가정하고 1년마다 수익을 실현하고 재투자했다고 가정하겠습니다. 계산의 편리를 위해 매매 수수료 등은 없는 것으로 하겠습니다. 자, 1년차에 1,800만 원을 투자하고 7% 수익을 내면 연금 계좌의 수익금은 126만 원입니다. 이때 일반 계좌는 126만 원에서 배당소득세 15.4%를 떼고 107만 원이 수익금입니다. 즉, 연금 계좌는 총 잔액이 1,926만 원이고 일반 계좌는 총 잔액이 1,907만 원이 됩니다. 2년 차에는 1년 차의 총 잔액에 1,800만 원을 추가로 투자했습니다. 그러면 연금 계좌는 1,926만 원에 1,800만 원을 더하고 7% 수익을 내서 261만 원이고 이게 최종 수익금입니다.
그러면 총 잔액은 3,987만 원입니다. 그런데 일반 계좌는 1,907만 원에 1,800만 원을 더하고 7% 수익을 내어 259만 원인데 여기서 배당소득세 15.4%를 떼어 최종 수익금은 220만 원입니다. 총 잔액은 3,927만 원이 되었습니다. 차이가 벌어지죠. 점점 벌어집니다. 10년 차에는 연금계좌와 일반 계좌의 이 차이가 1,300만 원이 넘습니다. 그래프로 보면 일반 계좌와 연금 계좌의 격차가 더 느껴지실 겁니다. 20년까지 확장하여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. 모수가 커졌으니까 복리와 과세 이연 효과의 콜라보로 인해 20년 차에는 무려 6,600만 원이 넘습니다. 연금 계좌가 유리하죠. 세금이 안 나오는 국내 주식 투자와 국내 주식으로만 구성된 ETF를 투자해서 수익을 실현하면 이 걱정은 안 해도 됩니다. 그런데 전 권하지 않습니다. 자산 배분 투자를 권하기 때문이며 이때 한국의 주식 비중은 상당히 낮거나 없을 수도 있습니다. 일반 계좌와 달리 연금 계좌는 돈이 묶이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추가로 납입한 금액은 인출이 가능합니다. 단 연금 계좌 중 연금저축만 가능합니다. IRP는 안 됩니다. 즉 추가로 납입한 원금은 묶이지 않습니다. 정리해 보겠습니다. 세액공제가 900만 원까지 필요하다면 IRP가 필요합니다. 연금저축에서 세액공제는 최대 600만 원까지만 가능하기 때문이죠. 그럼 추가 납입한 금액이 인출이 안 되니까 세액공제만을 위해서는 IRP에는 300만 원 납입하고 연금저축에 1,500만 원을 납입하면 연간 최대 납입 한도인 1,800만 원을 활용하면서 세액공제는 900만 원까지 받습니다. 그리고 추가 납입한 900만 원은 묶이지 않고 언제든 필요하면 꺼내 쓸 수도 있습니다. 정리하면 연금저축 IRP 900만 원까지 세액공제는 기본이며 추가 납입 900만 원은 세금 이연, 과세 이연 효과의 비과세 원금 활용이 핵심입니다. 이 구조를 이해하면 연금계좌는 단순히 세금 절약 계좌가 아니라 은퇴자금, 비상자금, 투자계좌를 모두 아우르는 만능 도구가 됩니다. 다음 단계는 내 투자 성향에 맞게 어떻게 투자할지 정하는 겁니다. 자산 배분 투자를 저는 권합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